어차피 수익은 삼 점 삼 떼고 회사나 뭐 의뢰해준 곳에서 알아서 수익 신고를 할 테니까 비용만 좀 챙기면 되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 비용을 챙겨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러면 중점적으로 어떤 비용을 챙겨야 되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에스지 세무회계 최재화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관련된 종합소득세에 대한 모든 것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요새 이제 오월달 곧 시즌이다 보니까 어, 이제 작년 소득 어떻게 신고해야 되냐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좀 세션으로 좀 준비해서 영상을 좀 촬영해야겠다라고 해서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프리랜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가 아니다 보니 저희와 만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세금을 일 년에 한 번밖에 신고를 안 하니까 또 작년에 신고한 걸 또 까먹으시고, 그래서 올해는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매년 이렇게 좀 고민하시는데, 어, 저희가 한번 이 번을 통해 가지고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시고, 아, 종합소득세는 이렇게 신고하고 내가 이런 부분에서 절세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프리랜서란 무엇인가 라고 해서 먼저 그부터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지금 프리랜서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먼저 말씀드리면, 프리랜서는 체크 포인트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내가 근로소득에 어디 근로로 고용보험에 소속돼 있지 않다라는 분들은 프리랜서입니다. 두 번째, 그 본인의 업을 계속적이고 반복적이게 지금 하고 있다라는 분들, 혹은 사업자 등록증은 없다 라시는 분들, 이 세 가지가 모두 해당이 되시면 프리랜서 맞으십니다. 그럼 내가 프리랜서가 맞으니까 이제 어떤 소득을 신고를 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근로소득은 근로소득세를 내야 되는 거고, 어, 기타 소득이나 다른 소득, 연금소득 이런 건 없는데 나는 무슨 소득에 해당되지? 라고 고민되시는 분들은 어, 나라에서 이렇게 정하고 있어요. 사업장이 없이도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행위를 하고 있다면 너는 사업소득자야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 소득이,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사업소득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종합소득세만 챙기시면 되시죠. 이제, 어, 내가 이제 사업 프리랜서고 내가 사업소득으로 신고하는 건 알았는데 어떻게 계산되어 있는 구조로 내가 세금을 내던지 혹은 환급받지? 라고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히 세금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금 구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혹여 이거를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세금 흐름을 알고 납부를 하는구나, 환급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단 일 년간 버신 총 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소득 금액이 산출이 됩니다. 여기서 각종 소득 공제를 차감하면 과세표준이 나오는데, 이 과세표준에서 각종 본인이 해당되는 세율표가 있는데 그 세율표에 맞는 세율 구간을 선택하셔서 계산한 결정세액을 산출한 후에 여기에서 본인에 해당되는 각종 세액공제, 감면 등을 공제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납부해야 될 세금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총 수익 금액에서 삼 점 삼을 미리 뗐으니까 그 금액은 차감을 해줍니다. 그래서 삼 점 삼으로 미리 뗀 기납부세액이라는 금액을 다 정리를 해주면 이제 순수한 일 년치 이제 납부할 추가 납부세액이 계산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게 어려운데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어, 이제 홈택스나 저희 세무대리인한테 맡겨주시면은 잘 절세되게 계산이 될 거니까 이 흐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하고도 좀 복잡한 내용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여기서 예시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어, 프리랜서를 열심히 해서 저희가 연봉 오천이 됐습니다. 그럼 이 오천에 대해서는 삼 점 삼으로 떼었으니까 한 백오십만 원이 떼었을 거예요. 그걸 생각을 하시고 이 총 소득 이제 오천에서 이분이 이제 경비로 한 이천 정도 연에 쓰셨던 거죠. 그렇게 해서 오천에서 이천을 빼면 삼천 정도의 순이익이 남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각종 공제 이런 거는 저희가 무시를 좀 할게요. 심플하게 보기 위해서 그건 무시하고 나의 순이익은 그럼 삼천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세율표를 쫙 봅니다. 그 세율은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까지 구간이 되는데 삼천 정도면, 어, 육 퍼센트보다는 높은 십오 퍼센트의 구간에 해당이 돼서 약 곱하게 되면은 한 삼백이십육만 원 정도 이렇게 세금이 나오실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어, 나는 그럼 삼백이십육만 원을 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미리 오천을 연으로 받으셨을 때 삼 점 삼 미리 뗐잖아요. 그거를 빼주시는 겁니다. 이제 삼백이십육만 원 정도 십오 퍼센트 구간에 적용 잘 받으셨고 이제 미리 뗀 기납부세액이라고 해서 백오십만 원을 차감을 하면 납부해야 될 세금은 백칠십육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심플하게 예시를 보여드렸으니까 그 예시 안에서 아, 내 세금을 좀 적용해 보시고 아, 이 정도 계산이 되는구나, 이 정도 납부를 내가 해야 되는구나 라는 정도의 계산 흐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프리랜서이시고 세금 구조까지 어느 정도 파악하셨다면 대체 나는 뭘 챙겨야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차피 수익은 삼 점 삼 떼고 회사나 뭐 의뢰해준 곳에서 알아서 수익 신고를 할 테니까 그 프리랜서 입장에서는 수익은 됐고 그럼 비용만 좀 챙기면 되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 비용을 챙겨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럼 중점적으로 어떤 비용을 챙겨야 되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럴 경우에는 이 차량도 비용 처리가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당연히 비용 처리 되시고요. 차량 등록을 통해서 프리랜서도 가능 다 합니다. 리스, 뭐 렌탈, 할부 다 되니까 그 차량 내용 있으시면 이제 내역서 보내주시면 신고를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차량이 있으시면 혹시 주유비라든지 차량 보험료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 있으시면 부수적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이제 사용하시게 되시면은 사적 사용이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들도 있을 테지만, 반면에 프리랜서를 하시다 보면은, 업무를 하시다 보면은 꼭 필요한 소모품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카드로, 내 거 카드로 결제했을 때 그런 거 역시 비용 처리가 되니까 잘 그 챙겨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프리랜서 하시면서 이제 필요한 용품이죠. 뭐 컴퓨터라든지 기타 용품 같은 것도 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혹시 이런, 요즘에는 이제 중고 플랫폼도 많다 보니까 너무 비싼 정품이라든지 정가에 주고 사시는 분들이 조금 이제 비용 부담이 되시니까 당근이나 이런 데서 중고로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비용 처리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됩니다. 왜냐면 이체 영수증이라든지 중고 내역에 대해서 저희한테 증빙을 가지고 오시면 저희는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업무랑 섞여서 사용하시다 보니까 이거는 필수적으로 이제 휴대폰 비용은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커피를 많이 사 먹는 비용 같은 경우에서도 미팅 때 커피 마시는 것들 같은 경우에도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프리랜서 하시다 보시면은 홍보용으로 사용하시는 비용들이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제일 또 여기서 놓치는 비용들이 하나가 있는데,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직장 가입자가 아니고 지역 가입자라고 해서 지역 건강보험료를 내시는데 그것도 비용 처리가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건강보험공단이라든지 뭐 사이트라든지 앱이라든지 다운받아 오셔가지고 지역보험료 일 년치 뽑아 오시면은 그 전체 내역에 대해서 비용 처리 되니까 꼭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 분들도 이게 경조사 같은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뭐 돌잔치라든지 이제 장례식장을 가게 되는 일들이 간혹 많으실 텐데, 그런 경우에서도 모바일로 받으신 청첩장이라든지 부고장이라든지 챙겨 놓으셔서 건당 최대 이십만 원씩, 연으로는 삼천육백만 원 정도의 한도가 있으니까요.
챙겨오셔서 꼭 절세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애매해서 말씀드리기가 어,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바로 쇼핑하는 건데요. 저희가 카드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비용 처리를 하다 보면 간혹 이제 쇼핑 같은 것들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어, 저희가 좀 금액 비준으로 판단은 하긴 하지만 쇼핑 같은 경우에도 업무상으로 필요한 이제 후질근하게 다닐 수는 없으니까 쇼핑하는 것도 이제 비용 처리에 된다는 거 포인트로 좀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 프리랜서 관련된 절세할 수 있는 비용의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그 외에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 한 두 가지 정도를 안내해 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부양가족을 프리랜서 밑으로 어, 등록해 놓는 것인데요. 보통은 이제 부양가족 하면은 이제 근로소득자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 있는데 그 근로소득자가 집에 있는 프리랜서보다 급여가 낮다라고 하면 고소득자인 프리랜서로 부양가족을 등록하는 것이 더 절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왜 어떤 로직에 의해서 그런가라고 깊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높은 사, 높은 고소득자한테 피부양자로 내가 들어가는 것이 좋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노란우산 공제를 가입하라고 좀 추천을 드려요. 노란우산 공제 같은 경우에는 뭐 노후의 안정이라든지 또 그 노후의 안정 때문에 불입한 금액이 프리랜서 소득할 때 절세도 도움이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가입을 권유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럼 내가 이거를 들었을 때 얼마 정도까지 뭐 세이브가 될 수 있지? 라고 하면 연소득이 사천 정도 이하이신 분들은 연간 한 오백만 원 정도 되시고요. 그 이후에 일억 정도까지는 불입액 이십오만 원 정도 넣으시면 삼백 정도 되시고, 그 이상이신 분들은 연에 이백만 원 정도 한도로 절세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절세 포인트, 그 전에 이제 세금 구조, 뭐 프리랜서에 대한 전반적인 저희, 제가 쫙 얘기해드렸는데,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좀 영상을 반복적으로 천천히 한번 몇 번 보시다 보시면, 아, 내가 이런 흐름으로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되는구나 라고 감이 좀 오실 거예요. 그리고 고소득자로 넘어가시는 그 프리랜서분들 연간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라고 하면 저희 세법에서는 고소득자 프리랜서다 라고 하는 기준이 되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렇게 매년 신고하시는 것보다 혹여 사업장을 내셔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셔서 이제 사업자로 관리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세무사 사무실에 좀 문의를 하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잘 서치해 보시고 뭐 국세청 사이트 잘 보시게 되시면 어떤 솔루션을 좀 얻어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라든지 이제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비용 잘 챙기기라고 해서 쭉 몇 가지를 나열해 드렸는데, 사실 이거를 저희가 어, 셀프로 해보세요 라고 하면 좀 부담이 많이 되시는 부분이에요. 건 by 건으로 내가 바빠 죽겠는데 이걸 다 챙겨야 되나 부담이 되실 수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저희가 꼼꼼히 처리해 줄 수도 있다 보니까 저희한테 맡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절세해서 더 납부할 세금을 줄여드리고 환급 받으실 부분에 있으면은 더 환급 받으실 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리랜서의 전반적인 세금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저희가 뭐 추계 신고라든지 뭐 복식부기 의무 이런 내용들을 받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세금 얘기를 좀 준비해 봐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 이 정도로 마치게 될 것 같고요. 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